와, 우에 인기 폭발. 와, 우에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딴 데 또 먼저 가볼게. 한참 기다려야 돼. 문 열어. 가게가 좀 작다. 세트 하지마. 음, 단품 먹어. 허벅지, 다리, 목살 가볼게. 자, 허벅지 살이고, 이게 다리살이랑 네기마, 그 다음에 목살. 자, 허벅지부터. 음, 훌륭해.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조금만 더 익히면 좋을 것 같아. 자, 목살 가보자. 음, 훌륭해. 음, 맛있어. 목살이 좀 더 낫네. 자, 네기마 가볼게. 껍질 쪽에서 살짝 비린 맛이. 자, 껍질 벗겨내고 이 차 시기. 자, 미니 오뎅탕. 희죽희죽 해봐. 아, 국물이 상당히 개성이 있네. 음. 목살이 맛있어가지고 네 개 추가했어. 음, 역시 새살이가 진리야. 그럭저럭 먹었는데 조금 더 바싹 익혔으면 좋겠어. 그리고 가게가 어우, 너무 좁다. 어, 좁아 터져가지고 답답해 죽겠어. 자, 오랜만에 무대 가보자. 허벅지 살인 것 같네. 표고버섯이. 자, 허벅지 등장. 모모. 자, 육천오백 원에 두 개거든. 요거 하나가 삼천이백오십 원. 그러면 한 덩어리가 천육백이십오 원. 가볼게. 음, 훌륭해. 잘 익었어. 그리고. 자, 천육백이십오 원 가볼게. 자, 소금에 가볼게. 꼬챙에서는 속이 좀 덜 익었었는데 여기는 완벽하네. 자, 표고버섯 두 개. 버섯이 버섯이지 뭐. 응. 혹시나 해서 시켜봤는데 비추할게. 음. 고기 먹어 그냥. 자, 목살 세세리. 자, 요게 삼천이백오십 원짜리지.
음, 훌륭해. 분량도 아주 좋고. 자, 홀그레인에. 음, 연골도 많이 안 씹히고 정말 좋아. 허벅지 하나 추가. 음, 훌륭해. 자, 목살도 추가. 두 개, 총 네 피스. 꼬치 하나가 삼천이백오십 원. 음, 맛있어. 음, 요 조그만 거 하나가 육백오십 원. 음, 이렇게 주는 거 되게 괜찮다. 있어 보이네. 와, 이해가 안 된다. 무대가 훨씬 맛있는데 왜 손님이 하나도 없지? 우리 나갈 때까지 한 팀도 없더라고. 꼬챙은 여기보다 별론데 손님 미어 터졌었거든. 참 이상하네. 자, 이 차로 카이소 가볼게. 우에가 원래 여기였는데 바뀌었어, 저쪽으로. 자, 카이소 가보자. 문 열어. 음. 여기는 삼천 원이긴 한데 한 피스씩이거든. 자, 요렇게 한번 가볼게. 집기류나 요런 거는 조금 있어 보이네. 일단 소금 두 가지를 먼저 좀 내주네. 뭔가 살짝 전문적이지. 자, 테바사키 날개. 자, 개당 삼천오백 원. 요 한 점이 천칠백오십 원. 날개는 맛은 있는데 먹잘 것이 별로 없거든. 그냥 모모나 세세리를 먹어. 자, 모모 다리살인지 허벅지살인지. 자, 개당 삼천 원. 세 덩이긴 한데 아까보다 씨알이 좀 적지. 음, 잘 익었고, 어, 맛있네. 음, 와사비는 따로 요청했어. 자, 세세리. 아까보다 씨알이 너무 적어. 이거 뭐 홍어 제이오티만 해. 음, 방금은 연골 좀 씹히네. 손질 좀. 자, 네기마. 얘도 지금 씨알이 좀 적지? 자, 네기마 가볼게. 이 집 세세리는 연골이 너무 많이 거슬리거든. 네기모의 고기 파트는 아주 훌륭하네. 정말 잘 구워졌고 아주 맛있어. 자, 대파 파트 가보자. 파 따위야 뭐. 음, 넘어갈게. 자, 닭다리살, 허벅지인지 모모 추가. 확실히 씨알은 적지. 근데 맛은 괜찮아. 좋아. 자, 네기마도 추가. 얘는 모모에 있던 거고 얘는 네기마에 있던 거거든. 비교 한번 가볼게. 자, 네기마. 아마 기분 탓일 텐데 네기마가 좀 더 나은 것 같네. 씨알은 좀 적어도 다리살, 모모살이 아주 훌륭하네. 목살 세세리보다는 다리, 허벅지, 모모 이쪽으로 가. 음, 아주 맛있어. 자, 이거 서비스로 주셨네. 사라다 같아.
자, 목살 또 추가했어. 우에 웨이팅 걸어놨는데 어우, 너무 오래 걸리네. 빡세네. 자, 목살한테 기회를 한번 더 줘보자. 음, 맛은 있는데 연골이 역시 거슬리네. 자, 네기마. 그 다음에 목살은 서비스로 조금 주셨네. 지금 우에를 한 두 시간 반째 웨이팅하고 있거든. 아우, 좀 짜증이 나네 이제. 와, 우에 웨이팅 너무 빡센데? 무대에서 한 사십오 분? 지금 여기 와가지고 카이소 와가지고 한 1시간 이십 분 삐대고 있는데, 야, 너무 빡세다. 별로기만 해봐 우에. 와, 우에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또 추가했어. 지금 미친듯이 먹고 있거든. 야, 다리살은 진짜 인정한다. 음, 훌륭하다. 뭔지는 모르겠어. 뭐 갈비 양념이 그런 것 같아. 얘는 가지인 것 같고 쟤는 버섯인 것 같네. 나는 가지를 싫어하는데 그래도 억지로 가볼게. 음, 성의를 무시하면 안 돼. 음, 괜찮아. 음, 버섯 가볼게. 음, 버섯으로 추천할게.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십일만 원 정도? 어, 희한하네. 자, 아주 잘 먹었네. 서비스도 푸짐하고 성공을 기원합니다.